칠 장 일 부 암흑그물 동굴 속으로. 같은 시각 노스랜드에서는 아서스 왕과 아누바락이 아놀, 아졸레눕의 어두컴컴한 이 비춰진 전당 안으로 전진합니다. 네, 유튜브는 동시 송출 못합니다. 네. 트위치 여기 계약돼 있어서 동시 송출 안 돼요.
벌써 몇 시간째 걷고만 있다니 서둘러야 한다. 우리가 없으면 리치 왕은 오래 견디지 못할 거다.
난 널 찾아오기 전에 얼음 왕관에 많은 전사들을 남겨두고 왔다. 그들이 최선을 다해 리치 왕을 지킬 것이다.
아, 네, 감사합니다.
궁금하군. 너희 백성은 모두 어디에 있나? 이 근방에도 네루비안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언데드든 아니든 말이야.
나도 그게 궁금하던 참이다. 뭔가 그들을 쫓아낸 것 같군.
우리가 그랬다, 이 썩은 괴물아! 아까부터 계속 지켜보고 있었지.
무라딘의 드워프라니 말도 안 돼. 이제 그냥 얌전히 죽는 자들은 없는 건가?
네가 무라딘을 해치고 또 우릴 버리고 떠난 후로 내내 이 저주받은 땅을 배회했다, 아서스. 바엘군이 우릴 이 폐허로 인도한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지. 너희가 여기에 발을 들이도록 내버려둘 것 같으냐?
장난칠 시간은 없다. 사피론, 공격해라!
도망 못 갔다.
잘했다, 강대한 사피론이여. 나도 널 데려가고 싶지만 땅속 깊은 곳은 네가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리치 왕께서는 오래 버티시지 못할 거다. 서둘러야 한다.
라이플맨이 저기 뭐야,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공중 유닛한테는 제일 좋은 것 같아.
서리하여 굶주렸다. 괜찮겠군.
가즈모단을 위하여.
가즈모단을 위하여.
아,
굴 한 놈당 술 한 잔씩이다.
와, 점사 쩔어.
괜찮겠군.
딱 점사만 하네. 미쳐가지고.
때가 왔군. 괜찮겠군.
아예 제 피 보고 하는 거예요. 피 보고.
서리 굶주렸다.
약간 했는데 날아가는 시간을 내가 계산을 못했네.
아, 드디어. 말 조심해라.
어, 그렇다고 칩시다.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아, 드디어. 괜찮겠군. 아, 드디어. 때가 왔군.
폭탄을 터뜨려라! 저 녀석들이 건너기 전에 다리를 날려버려!
안 돼! 놈들이 다리를 파괴하기 전에!
방금 그건 무라딘 몫이다. 이젠 건너오지 못할 거다.
미궁을 통과할 다른 통로가 있다. 죽음의 기사. 다른 길을 찾아보자.
다른 길을 찾아보자.
괜찮겠군.
이게 이렇게 강했나?
하나도 남기지 말고 사살해라!
와, 뭔데 이거?
부름에 응해노라.
말 조심해라.
슈퍼 브레. <laughs> 아, 진짜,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룹을 위하여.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주인님, 때가 왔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부르셨습니까? 네룹을 위하여. 조금 따끔할지도 모르겠군.
이번엔 또 뭐지?
결정을 내리십시오.
괜찮겠군.
부르셨습니까?
말 조심해라.
시간은 흐르고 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때가 왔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네, 주인님. 네룹을 위하여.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뭐, 무지막지하다, 씨.
서리하니 굶주렸다. 말 조심해라. 아, 드디어 금이군. 어서 가져가자.
이번엔 또 뭐지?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괜찮겠군. 아, 드디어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때가 왔군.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서스 오 레벨
서리하니 굶주렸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겐 적수가 없다.
부르셨습니까?
때가 왔군.
시간은 흐르고 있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결정을 내리십시오.
이번엔 또 뭐지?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아, 드디어
내겐 적수가 없다.
대장검이다.
말해라.
때가 왔군. 이번엔 또 뭐지?
부름에 응했노라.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이번엔 또 뭐지? 아, 드디어.
결정을 내리십시오.
말 조심해라. 이 네루비안은 너희 일족일 텐데 왜 우릴 공격하는 거지?
거미 전쟁에서 쓰러진 우리 일족 중 상당수는 되살아나 리치왕을 섬기고 있다. 하지만 이들은 죽지 않은 자들이다. 어리석게도 여전히 스컬지로부터 네룹을 해방시키기 위해 싸우고 있지.
알주머니.
괜찮겠군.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지혜의 룬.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때가 왔군. 때가 왔군. 괜찮겠군. 아, 드디어. 나약한 겁쟁이 같으니 가늠할 수 없는 고통을 느껴보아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빰빰빰빰.
아, 드디어.
고통을 안겨주마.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괜찮겠군. 금이 더 있다니. 나중에 큰 도움이 되겠어.
두 개의 발견.
서리하니 굶주렸다.
나머지 세 개를 찾음.
때가 왔군.
근데 보니까 유닛 없다고 하더라도 깰 수는 있는 것 같던데, 보니까 이제까지 진행해왔던 미션들을 종합해보면
괜찮겠군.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마지막에 유닛이 거의 항상 부족했었는데 어찌되었거나 잡을 수는 있었습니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예.
괜찮겠군.
저거 어떻게 먹지?
때가 왔군. 아, 드디어.
가는 방법은 이 길이구나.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때가 왔군. 괜찮겠군.
뭐 누르는 것 같은데.
때가 왔군. 아, 드디어. 괜찮겠군. 지금이다, 서리한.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리치 왕을 위하여. 괜찮겠군. 아, 여긴 오래된 창고 같고 막다른 길이다, 아노바라.
어딘가 숨겨진 통로가 있을 것이다. 우리 네루비안은 솜씨 좋은 기술자들이었으니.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때가 왔.
여긴 고대 네루비안 보관소다. 우리가 주로 보물을 숨겨두는 곳이지. 이 방 너머에 아래로 내려가는 통로가 있을 거다.
잘 됐군. 마침 여기 왔으니 이 물건들을 좀 챙기는 것도 좋겠다.
어야.
때가 왔군. 때가 왔군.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괜찮겠군.
부르셨습니까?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서리의 보주. 맹독 보주 버리고 서리 보주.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꿈도 꾸지 마라 이 망할 녀석아. 그 보물은 드워프 거다.
이 보물은 리치왕의 것이다, 미무라. 리치왕의 시종인 우리가 모두 가져가겠다.
아, 드디어.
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누바락도 인벤 없어.
말해라.
아,
아, 이거 포탈 버리면 되겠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때가 왔군.
내겐 적수가 없다.
핀드 어택하는 게 아니야. 얘가 어그로 그렇게 설정돼 있네.
산자도 죽은 자도 모두 삼켜버리겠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때가 왔군.
무라딘의 복수다 이 망할 놈들아.
때가 왔군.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지시를 내리십시오. 지시를 내리십시오. 때가 왔습니다.
내겐 적수가 없다.
부르셨습니까?
괜찮겠군.
말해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 드디어.
통이다. 그냥 통이다.
때가 왔군.
있겠지. 치유의 연구.
확실하게.
일 번 사수 대기 중. 이거나 먹어라. 내가 처리하지.
이건 난 먹어라.
이번엔 또 뭐지?
버릴 게 없네.
아, 드디어.
그냥 갑시다.
괜찮겠군. 때가 왔군.
시간은 흐르고 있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네, 주인님. 네룹을 위하여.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반갑습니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쏴버릴 놈이라도 있나? 그러지.
아!
싸, 저기다. 날려버려.
개 무서운 거.
지시를 내리십시오. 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때가 왔군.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내겐 적수가 없다.
녹는다, 녹아.
때가 왔군.
부름에 응했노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어!
말해라,
봤어!
부르셨습니까?
봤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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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리석은 자여. 아, 드디어.
슈퍼 부릉이 온다.
부르셨습니까?
말해라. 시간은 흐르고 있다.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겐 적수가 없다.
이번엔 또 뭐지? 이번엔 또 뭐지?
부름에 응했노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뭐가 필요한가?
말 조심해라.
말해라.
말 조심해라.
시간은 흐르고 있다.
이번엔 또 뭐지? 서리하니 굶주렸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laughs> 탱크, 씨. 탱크 말도 안 돼.
아, 드디어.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아니야, 탱크 핀드 몹 되면은 그냥 쓰러짐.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영웅이라 이렇게 버티지.
때가 왔군.
시간은 흐르고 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말 조심해라.
아, 이거면 돼.
괜찮겠군.
봅시다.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괜찮겠군. 아, 드디어.
드디어
빌어먹을 언데드 다 없애버려!
내가 먼저 죽일 거야.
괜찮겠군. 때가 왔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괜찮겠군. 아, 드디어. 괜찮겠.
시체와 벌레는 전부 쏴버려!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부름에 응했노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지시를 내리십시오.
때가 왔습니다.
내겐 적수가 없다.
이번엔 또 뭐지?
부르셨습니까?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또 잡으려고 씨.
결정을 내리십시오. 지시를 내리십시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때가 왔군. 괜찮겠군. 금이 더 있군. 가져갈 수 있는 건 모두 챙겨라.
마나샘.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누바락 마나 없어서 지금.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둥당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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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당당.
때가 왔군.
어, 반짝거리는 게 있다.
아, 드디어. 괜찮겠군. 아, 드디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지시를 내리십시오.
말해라.
오케이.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때가 왔군. 아, 드디어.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때가 왔군.
낯이 익은 녀석이구나, 사악한 왕자. 무라딘을 해친 게 바로 너구나.
그래서 어쩌란 거냐?
여길 지나갈 수는 없다, 이 배신자야. 최근에 일어난 지진 때문에 얼음 속에 갇혀있던 끔찍한 어둠의 고대 생물이 깨어났다. 우린 그것들을 가둬두겠다고 맹세했다.
그 정도 위험은 감수하겠다, 드워프. 네가 뭐라고 하든 우린 그 문을 지나가야 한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부름에 응했노라. 내겐 적수가 없다.
궁극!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괜찮겠군. 말 조심해라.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괜찮겠군.
부르셨습니까? 기다리고 있...
아우, 아바타.
이번엔 또 뭐지?
네루브를 위하여.
아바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어서 결정을 내리십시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겐 적수가 없다.
때가 왔군. 때가 왔군. 괜찮겠군. 아, 드디어.
말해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이번엔 또 뭐지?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지나갈 것은 지나간 대로,
어우.
지나갈 것은 지나간 대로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부름에 응했노라.
지시를 내리십시오.
말 조심해라. 서리하니 굶주렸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이번엔 또 뭐지? 말 조심해라.
결정을 내리십시오.
이번엔 또 뭐지? 때가 왔군. 괜찮겠군.
기다리고 있습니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부름에 응했노라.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와,
지시를 내리십시오.
말해라, 어리석은 자여.
미쳤구만.
말 조심해라.
부르셨습니까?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겐 적수가 없다.
이번엔 또 뭐지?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바일군 처치. 핏빛 열쇠. 인벤 한 칸 소비.
말해라.
이번엔 또 뭐지?
부름에 응했노라.
구름의 뿔삐리 내려놓고.
걱정 마라.
아, 드디어. 때가 왔군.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서리하니 굶주렸다. 아, 드디어. 때가 왔군. 괜찮겠군. 서리하니 굶주렸다. 때가 왔군.
이거 뭐 벽인가?
괜찮겠군.
지나갈 수 있는 것처럼 해놨더니 아니구만.
아, 드디어. 이번엔 또 뭐지? 괜찮겠군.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나는 얼어붙은 왕좌만을 섬긴다. 시간은 흐르고 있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내겐 적...
아,
끔찍한 냄새가 나는군. 뭔가 느낌이 이상해.
드워프의 말이 사실이라면 어둠 속에서 무엇이 도사릴지 짐작조차 할 수 없다. 이 계단을 따라가면 예전 네루비안 제국의 중심지로 갈 수 있다.
아졸 레눕.
조심하는 게 좋겠군.
그렇게 하지. 앞장서라.
빠빠빠빠빠. 하나, 하나 못 찾았네.